우리 인생을 그래서 여러 가지 이렇게 표현하는 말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힘들고 어렵다 보니까 우리 인생은 나그네와 같다. 또 우리 인생은 광야와 같다. 너무 인생이 짧기 때문에 우리 인생은 안개와 같다. 그렇게 표현도 합니다. 어떤 분은 이 세상 끊임없이 풍랑이 일어나는 바다와 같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오늘은 잔잔한 것 같지만 생각지 않은 풍랑이 일어나서 두렵고 떨려 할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큰 풍랑이 일어나면 우리는 괴롭고 걱정 것이 많습니다. 그런데 우리 인생에서 풍랑은 어느 날 갑자기 생각지 못한 순간에 풍랑이 일어나게 됩니다. 교통 신호등 앞에 있는데 갑자기 뒤에서 차가 들이받아서 교통사고 풍랑이 일어나기도 하고요. 또 사랑하는 아내가 몸이 좀 불편해서 병원에 가봤더니 몹쓸 병에 걸리는 건강에 이렇게 풍랑도 일어나게 됩니다. 잘 다니던 직장에서 그 회사가 부도남으로 말미암아 하루아침에 직장을 잃어버리는 그런 풍랑을 만나기도 합니다. 공부 잘했던 사랑하는 자녀가 어느 날 잘못된 친구를 만나서 삐뚤어지기 시작한 풍랑을 만나기도 합니다. 풍랑은 누구에나 있습니다. 언제 어디서나 풍랑은 일어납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 이 풍랑을 벗어날 수 있는 안전지대는 하나도 없습니다. 개인적으로, 가정적으로, 교회적으로, 국가적으로 항상 풍랑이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예수님께서 배를 타고 가신데 풍랑이 일어난 가운데서 풍랑을 잔잔케 한 사건을 보여주게 되는데, 예수님께서 복음을 전하시다가 이제 저녁 때가 되어서 제자들과 배를 타고 갈릴리 호수를 지나가고자 부탁을 하셨습니다. 너무 피곤하시던 예수님은 배 고물에 누워 자고 있는데 어부 출신던 제자들이 배를 이끌고 갔는데 갑자기 풍랑이 일기 시작합니다. 나름대로 어부로서의 배를 잘 다스려 보이고 했지만 풍랑 속에 물결이 배에 들어오게 되고 파산 위기에 있을 때에 제자들은 어쩔 수 없어서 주무시고 계신 예수님을 깨우게 됩니다. 선생님, 우리가 죽게 되었습니다. 일어나 도와주시옵소서. 그때 예수님이 일어나셔서 풍랑을 잠잠하라, 고요하라 했더니 풍랑이 잔잔해졌어요. 혹시 우리 가운데 이런 생각을 하신 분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예수님이 함께 계신데 어찌 거센 풍랑이 일어날 수 있는가? 또 어떤 분은 예수 믿는데 이런 인생의 풍랑을 겪는다고 하면 예수 믿을 필요 뭐가 있냐? 차라리 내 스스로 믿어야지, 그럴 분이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알아야 할 것은 예수 믿는 사람도 반드시 거센 풍랑 가운데 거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예수 아무리 잘 믿어도 애일 수가 없습니다.
믿었던 건강에 이상이 올 수도 있게 되고, 평생 일궈온 일터가 위기에 빠질 수도 있게 되고, 또 온갖 정성을 다 키워놨던 자식이 문제를 일으켜서 배신감을 느끼게 할 수도 있습니다. 의지했던 사람, 믿었던 사람에게 배신당할 수도 있습니다. 예수 믿지만 예수님께 나와 함께 계시지 않은 것처럼 느껴질 때가 많습니다. 그런데 분명한 것은 예수 믿는 사람과 믿지 않는 사람의 차이가 어디 있습니까? 캄캄하고 앞이 보이지 않고 예수님이 안 계신 것처럼 보여질 그때일지라도 우리 믿는 성도들은 내가 주 앞에 몸부림치는 것, 내가 주 앞에 기도하는 것 주께서 반드시 보고 들어주시고 손을 응답해 줄 거라는 믿음을 갖는 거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마치 죽음의 위기 앞에서 예수님을 깨워서 구원받았던 이 제자들처럼 저와 여러분 한 분 한 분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나 경제 위기나 여러 가지 풍랑 가운데서 담을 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그럼 이 풍랑 가운데 어떻게 해야 우리가 내 삶이 안전해지고 평온해질 수 있습니까? 먼저는 주님과 함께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여행을 하게 될 때 높은 하늘을 나는 비행기를 타고 가기도 하고, 넓은 그리고 깊은 바다를 지나갈 때에 배를 타고 가기도 합니다. 그리고 도로를 갈 때 100km 이상 속도를 내는 자동차를 타고 가기도 합니다. 그런데 어떤 분은 비행기를 타거나 배를 타거나 자동차를 탈 때 멀미하신 분도 계시고 두려워한 분도 계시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마음 편안하게 살아갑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비행기를 조종한 조종사라든가 배를 운전한 선장이라든가 자동차를 운전한 운전자가 아주 베테랑이고 전문가인 것을 믿기 때문에 우리는 비행기를 타든 배를 타든 자동차를 타든 간에 마음 편히 가게 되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조종한 지 얼마 안 되신 분이 조종간을 잡았다. 배를 한 번도 타보지 않는 선장이 배를 선장이 이끌어간다. 또 운전면허 딴 지 얼마 안 된 사람이 운전한다. 그럼 다 두려워하고 염려하게 될 것입니다. 여기서 이야기한 건 무엇입니까? 사람 누구나 어떤 일을 닥쳤을 때 전문가를 만나게 되면 안도의 힘을 쉬게 된다는 거예요. 몸이 아플 때 왜 병원을 찾아갑니까? 그 병에 대해서 전문가인 의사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동차가 고장날 때 정비소를 간 이유가 무엇입니까? 거기에 맡기면 내 차가 고침받을 수 있는 그런 정비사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누가 함께 있을 때 평안한 삶을 살 수 있습니까? 나에 대한 전문가와 함께 하게 될 때 내 삶이 평안해질 수 있습니다. 누가 내 삶을 잘 아는 전문가입니까? 내 인생의 모든 것을 알 수 있는 분이 누굽니까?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는 내 인생의 최고의 컨설턴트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물질 때문에 증권회사를 찾아가고 은행 컨설턴트를 찾아가고 부동산 컨설턴트를 찾아가지만은 그들도 실수할 때가 있어요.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는 전지전능하신 분이셔서 우리의 모든 걸 알고 계시고 미래까지 알고 계시기 때문에 주님과 함께 할 때에 우리 삶이 평안해지고 복을 받을 줄로 믿습니다. 할렐루야.
사람은 실수할 수 있습니다. 베테랑 조종사도 어쩔 때는 실수해서 수백 명의 사람을 죽음의 위기에 몰아넣기도 하고요. 또 아무리 뛰어난 운전사도 한순간의 졸음 때문에 자기 가족의 생명을 잃어버리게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은 실수하지 아니하십니다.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도 아니한다고 말씀하셨어요. 시편 121편 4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편 121편 4절 시작. 이스라엘 지키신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도 아니하시로다. 아멘. 여러분의 인생의 항로가 고단합니까? 여러분 인생의 항로가 힘이 드십니까? 여러분 인생을 누구에게 맡기겠습니까? 요즘 우리 부모님들은 어린 아이들을 잘 키우기 위해서 최고 좋은 유치원, 최고 좋은 선생님 붙여려고 할 때가 많습니다. 내 자녀를 위해서 최고의 학원, 최고의 선생님 붙여줄 알면서도 내 인생에 대해서는 최고의 컨설턴트인 주님께 왜 맡기지 못하는 것입니까? 왜 주님과 동일한 삶을 살지 않으려고 하시는 겁니까? 오늘 본문 가운데 보게 되면 제자들의 폭풍 가운데서, 이 큰 풍랑 가운데서 자기 힘으로 안 됐을 때 주님을 깨웠어요. 그때 주님은 나 몰라라 피곤하다 하지 아니하십니다. 우리가 깨울 때 일어나셔서 풍랑을 잔잔케 해주셨습니다. 이 시대 속에 있는 여러분 인생의 풍랑이 잔잔해지는 귀한 은혜 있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하면 인생의 풍랑이 올지라도 침범치 못하게 되게 되고, 주님이 함께하면 평안해 주셨다고 말씀하셨어요. 지금 이 세상이 많이 두려움과 어려움 속에 있을지라도 주님과 함께함으로 말미암아 풍랑이 잔잔해지고 평탄해지는 복된 삶이 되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위기에 처했을 때 종종 예수님이 주무신 것처럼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처음 할 때 참 얼마나 기적이 일어납니까? 예수 믿으면 기도할 때마다 잘 응답된 것 같습니다. 그런데 어느 순간부터 주님이 안 계신 것처럼 여겨져요. 기도에도 병마가 물러가지 않고 사업의 길이 풀려지지 않고 오히려 꺼져질 때가 많습니다. 그럴 때 사람들은 답답해하고 염려할 때가 많아요. 이럴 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뭐처럼 생각하지? 자판기처럼 생각합니다. 여러분, 커피 자판기에 동전을 넣고 나서 누르면 커피가 나오듯이 많은 믿는 사람들이 예수 믿는 것을 예수님을 자판기처럼 생각해요. 기도라고 하는 동전을 가지고 이 자판기에 집어넣습니다. 내가 원하는 기도 제목을 누릅니다. 그런데 내가 원하는 대로 기도 응답이 없을 때 사람은 어떻게 합니까? 불안하고 염려하고 안타까워요. 그래서 기도라고 하는 동전을 계속 넣고 두드리고 화를 낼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원하는 대로 응답되지 않을 때 여러분 어떻게 하는 겁니까? 기도에도 아무런 반응이 없을 때 여러분 어떻게 대처합니까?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런 예수를 이해하지 못할 때가 많습니다. 대부분 하나님이 침묵하는 것에 대해서 답답해합니다. 그런데 우리 믿는 성도들은 이럴 때도 견디는 것이 믿음의 사람인 것입니다.
뭔지 믿음으로 봐야 됩니다. 그래 예수님 침묵할 수 있다. 예수님 응답할 수도 있다. 주무실 수도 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분은 항상 내 문제를 해결하시고 도와주신다는 걸 믿어야 된다는 거예요. 뇌성마비 딸을 바로 세운 아버지 감동적인 수기가 있습니다. 일어나라 내 딸아, 이런 제목인데 여러분 인터넷 쳐보면 나오게 되는데, 이분의 딸이 1981년 2월에 태어난 지 3일 만에 이렇게 뇌성마비 진단을 받았습니다. 각오하십시오. 그 말에 절망할 수 있었지만은 이 아버지는 좌절하지 않고 기도로서 각오를 다졌습니다. 목사님이셨던 이분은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내 딸을 고쳐야 되겠다. 근데 기도에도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교인들은 목사가 뇌성마비 딸을 낳았다고 해서 눈초리가 이상해졌습니다. 그래서 그 교인들의 눈치를 피하기 위해서 교회를 사임했습니다. 굳어진 딸의 전신 근육을 따뜻한 솔로 풀어가기 시작합니다. 각종 강연을 통해서 보바스, 보이타라고 하는 선진 물리치료부터 배웠습니다. 아이에게 발끝의 촉감을 느끼게 하기 위해서 하루 종일 나가서 자갈길을 걷게 하고 개울가를 걷게 하면서 이의 발에 있는 모든 촉감을 나타내게 노력했답니다. 하루에도 수백 개 언어 훈련을 시켜서 5살 때 마침내 아빠와 엄마란 말을 하게 되었습니다. 하루도 수십 번 기도하면서 우리는 승희를 사랑해, 예수님 너를 더 사랑해, 그러면 끊임없이 말을 반복하면서 얘에게 소망을 주었습니다. 밤이면 딸의 상상력과 지능 개발을 위해서 동화를 들려주었답니다. 결국 딸은 다소 장애는 남았지만 정상에 가깝게 성공했고 성장했고 어린이집 모두 이를 보고 기적이라고 이렇게 환호를 했답니다. 그런데 이 일로 말미암아서 이분은 동화 작가로 데뷔하게 되었고 자기의 경험을 토대로 해서 한국특수교육연구소 설립해서 불행에 처한 뇌성마비, 자폐증, 정신지체, 다운증후군, 학습장애, 정신질환 등 아이와 그 부모를 돕고 있다고 합니다. 이분이 누구냐면 김일곤이라고 하는 목사님이세요. 딸은 아버지의 배려로 초등학교 3학년 때 동시 문집을 펴냈고 자유문학의 추천을 받아 시인으로 정식 등단하게 되었습니다. 이 김일곤 목사님 이런 말을 했어요. 남들은 애물단지로 여길지 몰라도 승희는 태어날 때 내게 보물단지였습니다. 결국 내게 보물을 안겨준 셈이죠. 사춘기를 지나면서 다소 굼뜬 공작과 학업 부진으로 딸이 힘겨워할 때 가슴이 쓰려졌지만은 결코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고백했어요. 태어난 지 3일 만에 뇌성마비 걸렸던 딸을 고치기 위해서 몸부림치고 애를 쓰고 동화를 읽어주는 가운데 본인 스스로가 동화 작가로 가게 되고요. 계속 아버지의 동화를 듣고 또 아버지의 기도를 들었던 이 딸은 초등학교 3학년 때 문단에 등단해서 동시로 또 이렇게 시인으로 등단하게 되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절망적인 상황 가운데 소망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기도로 절망적 상황을 극복하고 기도한 만큼 놀라운 희망의 주인공이 되었던 것입니다. 할렐루야. 살다 보면 앞이 보이지 않는 캄캄하고 어두운 밤이 올 때가 있습니다. 예수님이 안 계신 것 같고 예수님 주무신 것 같은 생각이 될 때가 많습니다. 그럼에도 낙심하지 마십시오. 포기하지 마십시오. 합력하여 성신 하나님께서 내 고난에 비해서 간증이 되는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어느 개그맨의 고백인데 어떤 개그맨인지 한번 들어보세요. 나는 실패의 달인이었습니다. 저는 개그맨 시험에 7번 낙방했고 백제대학 방송연예학과를 3번, 서울예전 연극과를 6번, 전주 우석대를 모두 떨어졌고 심지어 인생을 포기하려 한 적도 있었습니다. 오늘 아버지에게 날 왜 이렇게 작게 만들었냐고 대든 적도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늘고 길게 가자. 어떤 단역도 주저하지 말고 소명처럼 받들자. 그러나 절대 쉬지 말자. 성실 하나로 버텼습니다. 아무리 힘들고 어려운 순간이 와도 좌절은 해도 포기하지는 않았습니다. 어느덧 시간이 흐른 지금 아버지가 물려주신 작은 키는 제가 개그맨으로 성공할 수 있는 가장 큰 무기가 되었습니다. 그렇게 말했어요. 누군지 아시겠어요? 개그맨 가운데 키가 가장 작은 사람인데 최고 인기를 구가하고 있는 사람 누군지 아세요? 정글의 법칙의 김병만 족장, 혹시 아시겠어요? 너무 작게 태어나게 되고 잘할 것이 없어서 하는 것마다 다 실패하고 넘어졌지만 포기하지 않았어요. 아버지 왜 나를 이렇게 적게 낳냐고 대들긴 했지만 낙심하지 않았어요. 내게 주어진 삶 가운데 무엇이든 성실하게 하다 보니까 지금 제일 인기 있는 개그맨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 인생의 풍랑이 일게 될 때 주님 안 계신 것 같고 주무실 것 같은 순간일지라도 낙심하지 말고 담담히 내게 주어진 삶 가운데 성실히 주님 바라보고 나가게 될 때 합력한 성신 하나님께 여러분의 고난이 변해서 간증이 되는 귀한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주실 것입니다. 할렐루야. 믿음이 뭡니까? 믿음은 주무신 주님을 깨는 것입니다. 배물이 가득 들게 되자 제자들은 나름대로 노력했던 것이 헛것인 줄 알고 이제는 주님을 깨웠습니다. 주님, 우리가 죽게 되었습니다. 다 죽게 됩니다. 일어나 도와주세요. 그랬더니 주님 일어나셔서 하신 말씀이 무엇이었어요? 잠잠하라, 고요하라. 그랬더니 그 순간에 강풍이 잔잔해졌습니다.
우리에게 인생의 풍랑이 일어날 때 내 힘든 이 풍랑 잠잠케 못한다는 사실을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예수 목수 출신이었습니다. 제자들은 어부 출신입니다. 여러분 한번 물어보십시다. 바다에서 누가 잘 알겠습니까? 목수인 예수님이 잘 알겠습니까? 아니면 어부인 제자들이 잘 알겠습니까? 상식적으로 보면 어부 출신 제자들이 잘 알게 되고 이걸 피해야 될 텐데, 제자들이 나름대로 열심히 노력했지만 결국 풍랑을 잔잔케 하지 못해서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님께 아뢰었던 예수님께서 한숨에 잔잔하라 고요함으로 말미암아 풍랑이 잔잔해졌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우리가 사는 동안 겪게 되는 문제들 가운데 우리 힘이나 우리의 경험으로 안 되는 것이 얼마나 많습니까? 요새 지식의 홍수 속에 살고 있지 않습니까? 애들 한번 키운데 한번 보십시다. 애들 키운데요, 인터넷만 들어가면 애를 어떻게 키우는지 잘 나왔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왜 애들이 허약하고 삐뚤어집니까? 우리 어렸을 때는 그렇게 자녀들이 많이 있었고 잘 배우지도 못했는데도 잘 자라났어요. 형제를 우애할 줄 알았고 부모 공경할 줄 알았어요. 그런데 하나나 둘밖에 안 되는 애들을 지식을 다 해서 잘 키우고 옹야옹야 했는데 너무 나약하고 부모를 대들고요, 형제 우애하지 못하고 이중으로 살잖아요. 어떻게 된 겁니까? 인간의 지식이나 경험으로 안 된다는 거예요. 첫째 아이 낳고 둘째 아이 낳으면 순탄하게 자랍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첫째를 낳은 경험 갖고 둘째를 낳는데 전혀 다르게 자랍니다. 왜? 애들이 기질이 다르거든요. 부모의 맛을 받아들이는 태도가 다르기 때문에 첫째 낳고 둘째 그대로 키우면 안 되게 돼 있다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께 맡기라는 거예요. 한나가 아이가 없어서 브닌나 때문에 많은 괴로움 당할 때 하나님 앞에 나와서 눈물로 기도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한나의 태를 열어줘서 사무엘이라는 아들을 받아서, 얼마나 귀한 아들입니까? 3살 때까지 젖먹이 하면서 말씀 가운데 양육하다가 약속한 대로 3살 되었을 때 율법의 아들이라 해서 이 아들을 엘리 제사장에 맡겼어요. 엘리 제사장은 오늘날 왕 같은 존재입니다. 거기 홉니와 비느하스라고 하는 두 아들인데 좋은 환경 가운데 얼마나 잘 자라야 됩니까? 그런데 이들은 성경의 불량자였다 이야기예요. 좋은 환경 가운데 태어났는데도 불구하고 그는 불량자였고 결국은 주 앞에 버림받아 비참하게 죽어 말았어요. 그런데 어머니는 1년에 한두 번 찾아가서 아들 만나고 단지 기도할 뿐인데 이 사무엘이 어떻게 자랍니까? 성경에 보면 키가 자라고 재가 자라고 입술로 구한 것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아니하였더라. 온 이스라엘이 사무엘은 선지자로 알았더라. 그렇게 고백했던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 본문에서 제자들이 이 광풍 가운데 내 노력이 헛것임을 비로소 깨닫게 됩니다. 아, 내가 정말 무능한 존재다. 그리고는 주 앞에 나가서 깨우게 되었습니다. 여태까지 나름대로 노력했던 것이 다 해보다 해보다 안 되니까 주님 앞에 찾아왔어요. 염치 없지 않습니까? 그런데 주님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 39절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39절 말씀 시작. 예수께서 깨어 바람을 꾸짖으시며 바다더러 이르시되 잠잠하라 고요하라 하시니 바람이 그치고 아주 잔잔하여 지더라. 아멘.
주님을 깨우시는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주님을 깨우라 하니까 주님이 주무시고 있긴 그게 아닙니다. 내가 노력하고 애써도 안 될 때는 주님, 나는 할 수 없습니다. 내 힘 부족합니다. 주님이 도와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하라는 거예요. 주님을 깨운다고 하는 건 신앙적인 용어로 기도를 이야기하게 되는 겁니다. 인생의 바다에서 풍랑을 만날 때 내가 해야 될 것이 무엇입니까? 내 안에 주님이 타고 계심을 깨닫고 주님을 깨우는 거예요. 부르고 간구하는 거예요. 성경은 약속하십니다. 예레미야서 33장 3절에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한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래요. 내가 생각지 못한 놀라운 방법과 기적으로 내 삶을 도와주신 분이 주님이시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이 주님을 믿으시길 주님을 축원합니다. 사도행전 12장에 보면 예루살렘 교회에 큰 문제가 생겼어요. 헤롯 왕이 사도 야고보를 죽이고 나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 자기의 인기가 몰려든 걸 보고 초대교회 제일 수장이었던 베드로 사도를 감옥에 가져냅니다. 그리고 사형 선고를 내립니다. 그리고 베드로가 도망갈까 봐서 4명씩 셋들을 이루어서 창고에 채우게 했어요. 베드로는 감옥 안에 갇히게 되고 로마의 두 사람이 땅 옆에 창고 채고 두 사람이 지키게 되고 또 나가는 곳곳마다 4명씩 지키고 있습니다. 초대교회 성도들은 사도 야고보가 죽은 다음에 베드로까지 죽으면 초대교회가 붕괴될 위험이 있어서 어떻게 해야 되나 노심초사하지만 자기들 하나도 간수하기 어려워서 그들이 하는 방법은 기도밖에 없다. 하나님께 기도하자. 그래서 그들은 모여서 아침부터 저녁까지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사도 베드로를 풀어주시옵소서, 위기에서 벗어나게 해달라고 기도합니다. 하루 이틀 지나가고 내일이면 이제 사형 선고를 받는 날인데 그날 밤에 천사가 나타났어요. 깊이 곤에서 자고 있는, 쓰러져 있는 베드로를 깨웁니다. 베드로야, 일어나라. 꿈인 줄 알고 딱 일어났더니 이거 웬일입니까? 자꾸가 쓱 풀려지게 된 거예요. 옆에 있는 군인은 천하 모르고 잠자고 있고요. 따라오너라. 그랬더니 세상에 감옥문이 싹 열려지고요. 지나올 때 군인들은 서 있는데 보초를 서고 있는데 베드로가 지나간데도 불구하고 베드로가 안 보인 듯 그냥 자기만 자리 지키고 있는 겁니다. 천사 인도 따라서 한 가문, 두 번째, 세 번째 가문을 통해 큰 길로 나왔더니 천사가 사라졌어요. 베드로가 이거 꿈인가 생신가 하다가 아, 이거 정말 신기한 일이다. 그래서 모든 성도가 있는 곳에 가봤더니 이거 웬일입니까? 그때 이 성도들이 베드로를 위해서 기도하고 있었는데 그들도 베드로가 온 것을 보고 놀랐어요. 안나라고 하는 애가 베드로 사도가 왔다고 하니까 야, 얘야 미쳤니? 어떻게 감옥에 갇히는 분이 오시니? 근데 보니까 베드로가 나라고 했을 때 깜짝 놀랐어요. 그래요. 인간의 생각은 길이 없습니다. 힘들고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함께 기도했더니 하나님께 불가능 가능한 놀라운 기적으로 베드로를 옥에서 벗어나게 하고 생명을 연장시켜 주시고 초대교회가 부흥하는 역사를 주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삶 가운데 풍랑이 있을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사람 찾고 세상 만나보면 헛것일 뿐입니다. 남과 비교하면 비교할수록 어려운 절망 가운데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전능하신 하나님을 찾고 두드리면 내가 생각지 못한 놀라운 풍랑을 잔잔케 하는 복을 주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갑작스러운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서 모두가 두려워합니다. 제가 어제 저녁에 설교 준비할 때 중국에서 724명이 죽었는데 조금 전에 제가 올라올 때 보니까 803명으로 늘었어요. 80명이 더 죽었어요. 위중한 환자가 1154명입니다. 중태에 빠진 자가 4093명입니다. 도대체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그런데 참 신기한 것은 우리나라는 그렇게 중국 사람이 많이 왔는데도 불구하고 중국과의 관계에서 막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죽은 사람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아멘도 안 한 것 뻔해. 아멘 한 사람은 와도 안 죽을 줄 믿습니다. 어린 양의 피를 발라서 문설주에 발랐더니 죽음의 그림자가 지나갔던 것처럼 풍랑 가운데 있지만 주님을 내 안에 모시고 있으며 풍랑 나를 침몰치 못할 줄로 믿습니다. 풍랑을 잔잔케 할 줄 믿습니다. 건강에 문제가 있습니까? 물질에 문제가 있습니까? 자녀 어려움이 있습니까? 전능하신 하나님께 부르짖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주 앞에 기도하게 되면 내 기도를 들으시고 풍랑을 잔잔케 하신 하나님께 여러분 모든 풍랑을 잔잔케 해주실 것이고 평온케 해주실 것이고 여러분의 삶이 간증이 되는 은혜를 베풀어 주실 것입니다. 이런 복이 여러분 모두에게 임하시기를 주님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이 땅에 살면서 우리는 풍랑이 있는 바다 같은 곳에 삽니다. 생각지 못할 풍랑이 언제든지 일어날 수 있습니다. 누군지 이 풍랑에서 벗어날 사람이 없습니다. 만산 풍랑이 있을 때 자기 나름대로 노력하다 지치고 오래 쓰러지고 죽을 수밖에 없지만 우린 주님 앞에 나와서 부르짖고 간구할 때 아들 예수 십자가에 못 박혀 내주신 아버지 하나님, 그 아들 예수와 더불어서 우리에게 좋은 걸 준다고 약속하셨사오니 이 어려운 시대 속에 풍랑을 잔잔케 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의 코로나 바이러스가 잔잔케 하여 주시옵소서. 경제적 위기에서 벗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깨어 기도할 때 주께서 도와주셨함을 넘게 하여 주시고, 내 생각은 내 생각과 다르다고 하신 주님, 내가 내에 대한 나의 생각은 장래의 재앙이 아니라 축복을 준 거라고 하셨사오니 오늘도 주 앞에 나서 예비한 심령들에게 담대한 믿음을 다하여 주시고 고난이 변해서 간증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알지 못한 그 은밀한 것으로 만족해 채우는 귀한 역사가 일어나게 복에 복을 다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